대구광역시는 10월 10일 오후 대구시청 산격청사 대회의실에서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대구시 소속 메달리스트들을 초청해 대구시와 대한민국의 위상을 빛낸 선수들을 축하하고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수영의 이호준과 지유찬, 롤러의 최광호, 사이클의 황현서, 여자 핸드볼의 김선아, 근대오종의 성승민 등 대구시 소속으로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메달을 획득한 9명의 선수들과 가족, 감독 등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이호준은 수영 남자 자유형 800m 계영에서 금메달, 자유형 400m 계영 및 400m 혼계영에서 은메달, 자유형 200m에서 동메달을 따는 등 모두 4개의 메달을 수확했습니다. 그리고 지유찬도 남자 수영 자유형 50m에서 금메달, 자유형 400m 계영에서 은메달을 따내 모두 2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시청 실업팀의 맏형인 롤러의 최광호도 남자 1000m 스프린트에서 금메달, 3000m 릴레이에서 은메달을 획득해 모두 2개의 메달을 따냈고 여자 핸드볼의 김선아도 값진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외에도 사이클의 황현서가 여자 팀 스프린트, 롤러의 이슬은 여자 3000m 릴레이, 근대오종의 성승민도 여자단체 경기에서 소중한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이날 행사는 홍준표 시장의 격려사와 격려금 전달, 기념 촬영 등으로 진행됐으며 중국 항저우에서 아시안게임 일정을 소화하고 국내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선수들 표정은 모두 밝아 보였습니다. 격려금은 금은 동메달 수상자에게 각각 300, 200, 100만 원씩, 2개 이상의 메달을 딴 선수에게는 획득한 메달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부단한 노력으로 지역과 나라의 위상을 드높인 우리 선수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며 앞으로 제2, 제3의 이호준, 지유찬, 최광호가 나올 수 있도록 체육정책과 실업팀 육성 지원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